네, 안녕하세요. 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남 밀양시 삼랑진읍에 위치하고 있는 조그마한 주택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 삼랑진 IC에서 차를 타고 오시면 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곳인데요. 옛날 서까래 주택을 올 리모델링을 다 하신 주택입니다. 자, 토지 면적은 크진 않고 지금 현재 요 안에 보이는 면적이 42평입니다. 네, 42평인데도 불구하고 집을 이렇게 끝쪽에 딱 붙여서 집을 짓다 보니까 텃밭 공간도 있고 또 좌측에 보시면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싱크대 하나 위치하고 있고요. 네, 순간온수기 위치하고 있고, 여기서 뭐 오시면 이렇게 바베큐도 하는 공간으로 만들어 두셨습니다. 캠핑을 좋아하시는 젊은 부부들에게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애들 데리고 와서 주말에 노시다 가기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바깥쪽에 아궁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네, 요것도 난로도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비를 맞지 않게끔 이렇게 해 두셨습니다. 자, 그리고 담벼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운치 있게 해 두셨는데, 요 마을이 보시면 현재 그 밀양시에서 돌담으로 해서 공사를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요거보다는 조금 높게 공사를 할 예정이고요. 밀양시에서 그거는 무상으로 해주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오니까 이렇게 오른쪽에 텃밭도 있고, 네, 이렇게 텃밭도 위치하고 있고, 또 이런 테이블 앉아서 차 한잔 하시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또 이런 전기 계량기도 이렇게 보이지 않게끔 운치 있게 해두셨고, 라디오도 하나 준비해 두셨습니다. 자, 이런 색깔에 있는 주택을 이렇게 다 깔끔하게 마무리 해 두셨네요. 네, 텃밭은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고, 그리고 단감나무가 하는 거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돌담이 이쁘긴 한데 돌담으로 쌓아 놓으면 좀 더 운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조그마한 하단에 하나 위치하고 있고요. 자, 들어오는 대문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창도 이렇게 예쁘게 해두셨고, 조금 약간 센스가 있으신 분이 집에 거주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런 호롱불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소품으로 되어 있고, 이런 글귀도 적어 넣었습니다. 네, 샤시 부분은 공사가 되어 있고, 자, 내부 들어가시면, 자, 여기 방이 한 칸이 있고요. 방은 옛날 주택이라서 크진 않고 이렇게 문짝 다 교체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부엌이고요. 싱크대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지금 현재 등기가 되어 있지 않는데 재산세를 부과를 하고 있고 한 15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냉장고 자리 있고요. 네, 여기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세탁기 공간도 있고요. 주말에 오시면 이렇게 뭐 약간 주무시고 거주하시다 가시기에는 손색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깨끗하네요. 네, 주택 다 보셨고요. 뭐 주택은 대지가 크진 않고 집도 크진 않지만 이렇게 손을 다 보신 주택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이 바로 거주 가능하시고, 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퇴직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주말에 한 번씩 오시다 지내시기도 괜찮고, 그리고 뭐 여기서 거주를 하시도 1인 2인 정도는 충분히 거주 가능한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네, 소박하지만 아주 괜찮은 시골 주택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 주택의 매매가는 1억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스타짱TV 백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